한국 뉴스에 돌아온 것을 환영한다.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신명과 웃음의 대통합을 이룬 역대급 활약으로 수요일 밤 즐겨찾기 예능의 파워를 입증했다. 십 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구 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삼십 회는 수도권 시청률 십이 점 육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은 십육 퍼센트를 돌파하며 전 채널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다. 이날 방송에서 트롯맨들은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을 활기차게 맞기 위한 관상체험과 더불어 아내 마틴과 처음으로 합동 수업을 실시, 폭소만발한 예능의 참맛을 선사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뽕숭아학당 최대 난제인 영탁, 이찬원의 외모 논쟁 종지부를 찍기 위해 역술가 박성준이 초대됐다. 그리고 트롯맨들은 박성준을 통해 자신들의 관상과 신년 운세를 들으며 일희일비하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터뜨려 웃음을 자아냈다. 또한 트롯맨들은 박성준으로부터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 장민호는 사슴상이 아닌 변종말상, 임영웅은 전형적인 원숭이상, 이찬원은 동자승상, 영탁은 원숭이와 꽃돼지가 섞인 상, 김희재는 족제비상이라는 말과 특징을 들은 후 폭풍 공감을 쏟아냈다. 무엇보다 트롯맨들은 박성준이 전하는 각각의 애정운부터 트롯맨들 사이의 궁합풀이를 듣고는 흐뭇함과 삐짐을 넘나드는 감정을 내비쳤다. 먼저 연하의 이성이 잘 어울리는 애정운이라는 영탁은 장민호와 서로 남녀 역할을 하는 궁합임을 듣고는 장민호의 팔짱을 켜 촬영장을 초토화시켰다. 은근히 부끄러워하던 장민호는 내후년부터 삼 년간 애정운이 들어오고 엄마 같은 연상이 잘 맞는다는 소식에 현실을 부정하는 모습으로 웃픈 웃음을 안겼다. 반면 연하, 연상, 동갑의 이성이 모두 잘 맞는다는 임영웅은 트롯맨들 사이에서는 장민호와 상부상조하는 환상의 궁합을, 이찬원과는 올가미 같은 궁합을 갖고 있다는 분석을 받았다. 임영웅에게 집착하는 궁합을 지녔다는 이찬원은 삼십삼 세 이후 좋은 인연이 나타난다는 말을 듣고 후련한 표정을 지었고, 김희재는 내년에 많은 이성이 다가온다는 말에 잠시 즐거워했지만 조심해야 한다는 말에 이내 실망감을 내비쳤다.
뿐만 아니라 트롯맨들은 훈훈한 이천이십일 년 새해 운세에 기쁜 마음을 드러냈다. 맏형 장민호는 내년만 조심하면 칠십 세까지 대운이 들어와 있다는 말에 만족감을 내비쳤고 이천이십 년 대운의 사나이인 임영웅은 이천이십일 년에 더 좋은 운세가 펼쳐질 것이라고 예고돼 모두의 부러움을 샀다. 임영웅이 운세에 장난 섞인 질투심을 드러냈던 이찬원은 이천이십일 년 스트레스만 잘 풀면 좋은 운수가 이어진다는 말과 더불어 미스터트롯 경연 시 항상 속옷으로 함께했던 보라색이 행운의 색임을 알고 놀라워했다. 영탁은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좋은 운세가 펼쳐질 것이라 했고 김희재는 완벽주의를 조금 내려놓으면 내년에 더 좋은 운세가 펼쳐진다고 해 눈길을 끌었다. 특히 세기의 대결로 명명됐던 영탁과 이찬원의 외모 논쟁의 종지부를 찍을 관상으로 본 외모 순위가 공개돼 관심을 집중시켰다. 결국 박성준이 관상 순위 일 위로 진취적인 성향의 관상을 가진 이찬원을 꼽으면서 이찬원이 이 위를 차지한 영탁의 승리를 거둔 터 긴 시간 동안 우열을 가리지 못했던 대결이 막을 내리면서 분위기를 후끈하게 달궜다. 이후 깔끔한 슈트 차림으로 나타난 트롯맨들은 아내 마팀과 합동 수업을 진행하며 최초의 역대급 컬래버를 선보였다. 날 보러 와요 무대로 아내의 마팀을 화려하게 확대했던 트롯맨들은 이내 아내의 마팀과 치열한 게임 승부를 펼쳤고 일 교시 무시무시한 뽕탄과 함께하는 동탄을 넘겨라에서는 아내의 마팀 박명수의 실수로 트롯맨이 승리를 차지했다. 음악 수업으로 꾸며진 이 교시 숨, 트, 명, 숨겨진 트롯 명곡 수업에서는 각 팀 주자들이 숨, 트, 명을 공개하며 흥의 파티를 벌였다. 그러나 아내의 마팀 박명수는 음정 불안으로 남행열차 완창에 실패했고 장영란은 자신의 트롯곡인 몰랐어를 기막힌 댄스와 함께 열창 웃음을 터지게 했다. 이하정은 민망한 실력으로 분홍 립스틱을 완창해 모두의 폭소를 유발했다. 뒤이어 트롯맨들은 장민호가 남진의 저리가로 애절함을 안겼고 영탁은 자신을 트롯의 세계로 입문하게 해준 곡 제창에 살다 보니로 모든 이들의 댄스 본능을 유발했다. 이찬원은 찬또위 키답게 천구백팔십칠 년 곡 김승덕, 정주지 않으리를 청국장 보이스로 소화해 뽕피를 돋웠고 김희재는 이모인 서지오의 가요가세요로 끼를 발산했다.
이후 모두의 기대를 받으며 등장한 임영웅은 숨, 트, 명으로 무명 생활을 함께한 친구이자 같이 미스터트롯에 출전했던 민수현의 홍랑을 불러 깊은 여운을 전했다. 그런가 하면 아내의 맛 팀원들이 저조한 실력을 보인 가운데 히든카드인 이휘재가 자신의 히트곡인 변명으로 무대에 나섰다. 더욱이 영탁이 고음 부분을, 임영웅이 애드리브 부분을 맡아 화음을 넣으면서 화끈한 무대를 선사, 다음 주에 대한 기대감을 드높였다. 사랑의 콜센터, 장민호와 권인하가 놀아줘이 형 뒤에 무대로 임영웅과 영탁마저 눈물 짓게 만드는 역대급 감동을 선사한다. 십이월 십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 삼십오 회에서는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유브이, 유세윤, 뮤지 김도끼, 은도끼, 비투비 은광, 창섭 온앤오프, 효진 오마이걸, 효정 권인하, 장혜진으로 구성된 기부 천사들과 함께 슈퍼스타들의 자선 공연으로 유명한 라이브 에이드, 라이브 에이드를 모티브로 연말 특집 트롯 에이드를 펼치며 뜻깊은 시간을 안긴다. 이와 관련 연말 특집 트롯 에이드에서 한 팀을 이룬 장민호와 권인하가 놀아조이 형 무대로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키면서 현장을 감동으로 휘감았다. 장민호는 인생 선배이자 음악 선배인 권인하 형님이 우리에게 해주는 이야기인 것 같아서 이 곡을 골랐다며 듀엣곡으로 놀아조이 형을 선정한 이유를 밝혀 기대감을 높였다. 무엇보다 장민호와 권인하가 무대 위에 오른 후 전주가 시작되자 임영웅은 전주만 들어도 좋다며 탄성을 내질렀다. 또한 무대 위 두 사람의 노래를 듣던 영탁은 민호 형이 나에게 해주는 말 같아서 감정이 훅 올라왔다며 눈물을 글썽였다. 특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하던 장민호도 노래의 가사와 감성에 푹 빠진 채 곧 눈물을 쏟을 듯 두 눈에 눈물을 머금고 열창하는 모습으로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컥하게 만들었다. 이에 부캐릭터 금도끼 은도끼로 활동 중인 비투비 은광과 창섭은 티오피식스와 선배님들 노래에 귀 호강을 제대로 하고 간다라는 말로 진한 감명을 전했던 터. 티오피식스 맏형인 장민호와 기부천사 중 가장 맏형인 권인하가 놀아줘 형 무대를 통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안방극장에 깊은 울림을 선사할 전망이다. 그런가 하면 이날 방송에서는 최근 유튜브 구독자 백만을 넘어 골드 버튼을 획득한 임영웅이 임영웅 채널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던 커버곡 중 한 곡의 무대를 사랑의 콜센터에서 처음으로 선보인다.
임영웅은 많은 팬들이 보내주신 응원에 대해 응답하면서 동시에 연말에 가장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해서 선곡했다라고 선곡 이유를 밝혔던 터. 노래를 들은 유브이는 흔치 않은 진지한 리액션을 선보이며 완벽한 여심 저격송이라는 극찬 세례를 터뜨렸다. 과연 임영웅의 색깔로 재탄생할 커버곡은 무엇인지, 승부를 알 수 없는 트롯에이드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제작진은 티오피식스와 기부천사들이 연말 특집 트롯 에이드를 통해 웃음과 감동을 전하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공연들로 안방극장에 힐링을 선사한다라는 말과 함께 일 분 일 초도 자리를 뜰 수 없게 만드는 명품 무대들이 등장하니 꼭 본방송을 놓치지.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줘서 고마워.